짧은데. 왔다. 우와. 왔다.
일 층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제가 십 분 전까지만 해도 편집하고 있었어요. 편집하고 있었는데 편집하는 중에 갑자기 낚시를 하고 싶은 거야. <laughs> 갑자기 낚시를. 그래서 지금 마우스 던져주고 바로 지금 나왔습니다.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지금 다섯 시 삼십육 분인데 아마 도착하면 아무것도 안 보일 거야. 깜깜할 겁니다. 깜깜할 거야. 그래도 어떻게 찌를 보고 싶은데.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한 중증 환자. 갑시다. 가봅시다. 아, 아무것도 안 보인다. 긴대 먼저 펴볼까요? 긴대. 첫 스타트는 육십대입니다. 케미 먼저 빼자. 와, 이 저녁에 뭔 짓인가 모르겠다. <laughs> 제정신이 아니야. 아, 일단 이 글루텐 먼저 말아놓을까요? 근데 이거 단품만 쓸게요. 단품만. 어분글루텐 투. 지금 시간이 일곱 시에요. 일곱 시. 일곱 시인데 굉장히 깜깜하죠. 전혀 안 보입니다. 하나도 안 보여. 아무도 없고. 오늘 지렁이하고 같이 써볼 거예요. 글루텐하고.
오늘 날씨가 바람이 좀 있다고 그랬는데 일기예보가 안 맞네. 바람이 없습니다. 바람이 없어. 너무 좋다. 멀리서 그 풀에서 있잖아요. 그 야생동물 막 돌아다니는 소리 나요. 부시럭부시럭. 되게 무섭다. 그럼 밤낚시는 절대 혼자 다니면 안 돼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뭐 산짐승 뭐 이런 것도 그렇지만 뭐가 위험하냐면 혹시 내가 물에라도 빠졌을 때 누가 옆에서 구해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럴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이쪽은 다행히 좀 수심이 낮아요. 저는 막 수심 깊은데 제방공 같은 데는 웬만하면 낚시 잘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그게 맞는 것 같아. 아이 무서워. 부시럭부시럭 소리 나. 어, 또 입질인가? 우와! 어, 뭐야? 와, 뭐지? 내가 사자를 제일 많이 잡은 칸수가 몇 칸대인 줄 아세요? 삼 점 이 칸입니다. 삼 점 이 칸. 삼 점 이 칸 잡아야지. 네, 이제 대편성을 다 마쳤습니다. 가장 짧은 데는요 이 점 팔 칸입니다. 이 점 팔 칸이고 가장 긴 데는 육 점 영 칸입니다. 수심은 육십에서 한 칠십, 팔십 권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네요. 바람도 없고 딱 좋습니다. 딱 좋아. 지금 이렇게 빨간색 케미 보이죠? 이쪽하고 이쪽하고 빨간색 케미는 지금 지렁이를 끼워놨고요. 나머지 이제 초록색 케미들은 전부 글루텐, 예, 글루텐을 끼워놨습니다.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지금 잠깐의 짬낚시 왔어요. 한 두 시간 반 정도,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해볼까 하는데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월남붕어TV 시작입니다. Let's go! 까딱도 안 합니다. <laughs> 까딱도 안 해. 그래도 되게 좋네요. 그래도 오, 그래도 되게 좋아. 아, 이 추운 날 누가 이렇게 밤낚시 나오려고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근데 이렇게 찌보고 있으니까 참 좋다. 안 나와도 좋다.
어, 이번 입질이다. 입질이다. 아씨, 빨랐어. 빨랐어, 빨랐어. 아, 좀만 더 기다릴걸. 좀만 더 기다릴걸. 애들이 추워서 꿈틀꿈틀 하다가 그만 뱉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챔질을 좀 빨리 가져왔더니 헛챔질이 나와버렸습니다. 어, 여기 입질이다. 짧은데. 왔다! 우와! 나왔다! 와, 잡았습니다. <laughs> 오, 사이즈 좋아. 어, 갑자기 연달아서 입질 돌아버리네. 아, 이 점 팔 칸에서 나왔습니다. 가장 짧은 데에서 입질이 연달아서 들어왔었어요. 오, 좋다. 얘는 수초 앞에 바로 던져놓은 건데. 가만히 있어봐. 야, 첫 월척 아니야? 와, 월척이다. 야, 이천이십삼 년 두 번째 출조 만에 월척 잡았습니다. 삼십일이 좀 넘어가네요. 삼십일 점 이입니다. 삼십일 점 이. 오. <laughs> 야, 밤에 온 보람이 있다. 붕어가 근데 빵은 그렇게 없고요. 좀 날씬한데 그래도 좋습니다. 힘도 좋고요. 좋았어. 좀 기대하면서 낚시해도 될 것 같은데요. 잘 가라. 글루텐에서 지금 연속으로 두 번 입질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글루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글루텐 가자. 얼레찌야. 나오겠죠? <laughs> 나오리라고 믿어야 돼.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해야 됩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지금 아홉 시인데 이제 한 시간 정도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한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한 시간 안에 제발 좀 나와라. 어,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삼 분. 어, 지금 한 마리 나오고 나서는 그대로 입질이 없습니다. 까딱도 안 합니다. 나머지 한 삼십 분 정도 남았는데 아, 한 마리 꼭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날이 굉장히 추운데 고기들 라이징 하는 소리는 가끔씩 들려요. 가끔씩. 그래도 고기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다는 소리니까 삼십 분 동안 좀 긴장하면서 낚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나게 춥네요. 낚시대 다 얼었어요. 낚시대 다 얼어버렸어. 지금 난로도 없이. <laughs> 아휴, 미쳤다 미쳤어. 더 바짝 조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입질 입질 끌어봐. 왔다! 왔다! 나왔다. 와, 나왔어 나왔어. 아, 또 잡았어. 아, 짧은 데서만 나오는구나. 짧은 데서만. 야, 얘도 잘하면 월척 되겠는데요. 와, 이거 딱 턱걸이 월척인데요. 보이시나요? 삼십 점 삼입니다. 삼십 점 삼. 와따. 이월척을 해버렸습니다. 이월척을 딱 턱걸이 월척. 진짜 기대 하나도 안 하고 나왔는데 월척을 두 마리나 잡아버렸네. 와, 이거 뭔 일이야? <laughs> 뭔 일이야? 아, 근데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짧은 데로 좀 쳐볼걸. 지금 막 육십 대 피고 오십육 대 피고 다 해놨는데 상상도 안 했는데 수심 낮은 데 쪽에서 이렇게 다 나와버리니까 좀 당황스럽네요. 아, 좋다. 아무튼 너무너무 고맙다. 이월척 좋아. 잘 가라. 지금 아홉 시 삼십오 분입니다. 와, 낚시한 지 지금 두 시간 반 됐거든요. 두 시간 반 만에 이월척 했습니다. 이 추운 날. 아, 좋다. 이 바로 앞에다가 한 대를 더 펴볼까? 한 이 점 영 칸, 이 점 삼 칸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미련이 남네. 낚싯대가 지금 다 얼어가지고 접으려면 진짜 머리 아프거든요. 한 대를 핀다는 게 진짜 엄청난 용기인데 한 대 펴봅시다. 한 대 펴봐, 해봅시다. 아, 추워. 이 점 사냐 이 점 영이냐? 이 점 사로 갑시다. 이 점 사. 입질이다.
아씨. 아, 아, 입질 들어오는데. 아, 좀 빨리 챌걸. 좀 기다렸더니 뱉어버렸어, 씨. 아, 지금 잡기는 두 마리 정도 잡았는데요. 아, 입질을 많이 받았어요. 입질을 많이 받았는데 챔질을 좀 빨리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좀 기다려 봤거든요. 기다려 봤는데 뱉어버리네. 아, 아쉽다. 세 시간 삼십팔 분 낚시를 했네요. 어, 지금 목적 달성을 했어요. 월척 두 마리 했기 때문에 목적 달성을 했는데 많이 아쉬운 조행입니다. 지금 입질을 상당히 많이 받았거든요. 입질을 많이 받았는데 아, 좀 아쉽다. 긴 데보다는 좀 짧은 데 위주로 펴고, 어, 포인트 자체를 좀 왼쪽으로 돌려서 대편성을 했으면 많은 조과를 봤을 수도 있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오늘 방송 이대로 마감하고요. 아, 진짜 아쉬워서 <laughs> 발길이 안 떨어집니다. 빨리 마감하고 다음에 더 좋은 포인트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